고요할 때는 내가 착한 것 같아도 옆에서 누가 한 손가락으로 한 번만 찌르면 입에서 무슨 소리가 튀어나오죠? 어떤 말이 튀어나옵니까? 예? 가만두겠다는 소리가 나옵니까? 죽여버리, 죽여버리겠다는 소리가 나옵니까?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놀 때 친구들하고 싸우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소리가 죽인다는 소리가 나오지요. 그죠? 그 어린 애기가 죽고 죽이는 관계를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그 윤회를 통해서 살생의 업연이 너무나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누가 나를 건들기만 하면 죽인다는 소리가 나요. 그 이 말법 중생의, 말세의 중생은 이 가슴에 분심과 살기가 가득 차 있어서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남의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이해가시죠? 잘 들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복잡해집니다. 아셨어요? 내 마음을, 내 마음을 밖으로 드러내서 표현하는 것을 행위라고 합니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마음을 밖으로 드러내어 표현하는 것을 행위라고 합니다. 이해가십니까? 그 행을 통해서 마음이 이렇게 응어리지는 것을 업이라고 합니다. 맞습니까? 내 마음을 드러내서 표현하는 것이 행동이고 그 행동을 통해서 마음이 응어리지는 것을 업이라고 합니다. 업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업이 있고 두 번째는 서, 어, 악업이 있습니다.
업이라는 것은 마음의 덩어리진 모습입니다. 업이라는 것은 마음의 덩어리진 응고된 모습을 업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마다의 업을 구분하는 구분법이 사주팔자와 관상을 보는 겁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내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 행이고, 행을 통해서 마음이 모습이 갖춰지는 것을 업이라 하고, 그 업의 모습을 각자 각자 구분짓는 것을 사주팔자 관상이라고 합니다. 이해하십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것은 한 사람과 한 사람 간에 업과 업이 부딪혀가는 모습입니다. 이 업과 업이 부딪혔을 때 이 부딪혀서 생긴 덩어리가 무슨 덩어리입니까? 업덩어리죠. 맞습니까? 그 이 업덩어리가 어디 가서 맺힙니까? 요 가슴 맺히죠? 요 가슴을 명치에서 올라가면서 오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눌러보십시오. 아프신 분 손 좀 들어보세요. 아프신 분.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요 가슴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픈 건 자랑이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이 가슴에 뭐가 맺혀 있어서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러면 이 말법 중생은 이 살인에 죽이고 죽이는 관계의 인연을 내가 맺었습니까? 누군가가 맺었습니까? 그럼 내 스스로 이겨낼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상대를 내가 죽였습니다. 그 죽인 사람이 내가 바르다고 안 죽입니까? 내가 착하다고 안 죽입니까?
내가 착하면 안 죽입니까? 전생에 내가 그 사람을 죽였어요. 죽임을 당한 사람이 현생에 내 옆에 와서 나를 죽이러 왔어요. 그러면 내가 착하면 죽입니까? 막 착하지 않으면 죽입니까? 막 죽입니까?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착하게 살아도 죽이고 악하게 살아도 죽이고 죽이는 거예요. 업연 때문에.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고 살다 보면 내가 아무리 바르게 하고 착하게 하고 내가 마음을 다 해서 해줘도 상대 마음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해가십니까? 내가 그 사람에게 잘못했다고 하면 그 사람이 나를 안 죽입니까? 죽입니다. 어떻게든 나를 공격을 합니다. 그 나와 맺은 그 업연을 풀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부처님만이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부처님은 부처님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성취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예? 지혜. 첫 번째가 지혜. 두 번째는 뭡니까? 복입니다. 복. 우리가 삼기의례를 하셨지요? 삼기의례에 처음 삼기의례의 첫 번째가 귀의불 양족존입니다. 그 양족이라는 것은 두 가지를 갖췄다는 뜻입니다. 그 양족의 두 가지가 하나는 지혜고 하나는 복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절에 오는 목적이 뭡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부처님은 뭐와 뭐를 갖추셨습니까? 지혜와 복이죠. 그러면 절에 오면 뭐와 뭐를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면 지혜와 복을 갖춘, 얻게 되면 무엇이 될 수 있습니까? 부처가 되는 겁니다. 마음을 십 년을 기도를 하든 이십 년을 하든 삼십 년을 하든 목표를 분명히 세우고 가셔야 됩니다. 내 이 신념이 흐트러지면 아무 소용없어요. 내가 복이 있는 엄마가 되고 싶습니까? 복이 없는 엄마가 되고 싶습니까? 대답 안 하신 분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복이 없는 엄마가 되고 싶으신 분 있으면 손 좀 들어보세요. 없어요? 복이 없는 아버지가 되고 싶으신 분 있으면 손 좀 들어보세요. 없어요?